4번 방 친구들입니다. 우리 에코가 오늘은 노래를 쉰다고 해서 지금 찍고 있어요. <laughs> 아니, 원더 너무 고마워. 우리 원더. 자, 다보기. 다음에 우리 둘이. 둘이 옆에는 동생 몽실이. 다음에 우리 자비. 다음에 우리 다복이. 우리 맑음이. 다음에 침대 가만히 앉아있는 토르. 토르 침대 아래에는 원더가 숨어있어요. <laughs> 원더 오늘 노래 왜 안 할까? 그 옆에 저기 침대 밑에 까맣게 보이는 아이는 호순이. 네, 오늘 우리 착한 원더가 오늘 노래 쉬는 타임을 이용해서 간단히 우리 4번 방 아가들 스케치하고 있습니다. 우리 둘이, 연우, 다음에 몽실이, 다복이, 토르, 맑음이, 자비. 네, 우리 아가들 한가롭게 지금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.